여러분 안녕하세요. 대전에서 십구 년째 SK텔레콤 공식인증 대리점을 운영하고 있는 폰킴입니다. 일주일 동안 잘 지내셨나요? 제가 지난달에 말씀드렸잖아요. 오월달 골든타임 기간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오월 사일부터 오월 팔일까지 이통사의 모든 정책과 비용들, 마케팅 비용들이 다 몰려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중에서 내가 오월이나 유월달 또는 칠월달에 휴대폰을 교체하려고 좀 고민을 했다, 이런 생각을 하셨다면 오월 팔일까지 꼭 여러분들 집 주변, 직장 주변 매장 최소 세 곳, 네 곳 정도 돌아다니면서 가장 친절하고 알뜰하게 설계해주는 매장을 찾아서 구입을 하면 되고요. 폰킴 매장은 오월 사일, 오월 오일, 오월 육일, 오월 칠일, 오월 팔일 하루도 쉬지 않고 달리니깐요. 혹시라도 대전에 성심당만 있는 게 아니니깐요. 성심당 올 겸 뭐 폰킴 매장까지도 좀 들려서 휴대폰도 구입해야겠다라는 분들은 아래 제가 고정 댓글에 저희 매장 네이버 링크를 남겨놨어요. 그 링크를 타고 들어가서 예약도 가능하시고요. 거기에 있는 진짜 수많은 고객님들의 찐 후기들도 보면서 이 매장 진짜 괜찮은 걸까? 이런 의문점 들겠지만 한번 보시면 아, 그래도 이 매장 잘하는 매장이구나 이런 생각은 하실 수 있으니까요. 어, 폰킴 얼굴을 좀 보실 분들은 오월 팔일까지 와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월달 폰킴이 운영하는 SK텔레콤 공식 대리점 기준 구입하면 개꿀인 스마트폰 세 가지. 짜잔! 이 모델은 아이폰 십오 프로입니다. 대학생, 뭐 고등학생 자녀들이나 아니면 뭐 삼, 사십 대 분들 중에서는 아이폰을 선호하는 분들이 꽤나 많아요. 그리고 내가 갤럭시를 쓰고 있는데 이젠 갤럭시 좀 오만정 다 떨어졌다, 나는 아이폰을 한번 써보고 싶은 니즈가 있었다, 내 로망이다 이러신다면 아이폰 십오 프로는 지금 역대급 할인을 하고 있으니까 이번 달 특히 오월 사일부터 오월 팔일까지 이용해서 구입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아이폰 십오 프로 백이십팔 기가 기준으로 제가 말씀을 드리면 백오십오만 원이고요. 가장 많이 판매가 되는 용량은 아이폰 십오 프로 이백오십육 기가는 백육십구만 원 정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제가 방금 전에 쿠팡 자급제로 검색을 해보니까 어, 예전에는 하나도 할인이 없었는데 그래도 쿠팡 와우 회원들에 한해서는 한 십만 원 정도는 할인이 들어가 있더라고요. 아이폰이 가장 많이 팔리는 뭐 수험생철, 뭐 대학 입시철 또는 처음 출시했을 때는 거의 할인이 없거나 할인이 많아봤자 이십만 원 정도라고 보시면 되는데, 자, 이번 주 폰킴이 진행하는 기기변경 핫딜입니다. 출고가 백이십팔 기가 기준 백오십오만 원, 이백오십육 기가 기준 백육십구만 원에서 무려 무려, 이거 제가 준비가 안 된 얘기인데 갑자기 좀 할인을 올렸습니다. 무려 사십만 원의 출고가 할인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사십만 원 할인. 그럼 고객님들도 좀 몇 가지 조건들이 있습니다. 내가 평상시에 에스케이텔레콤의 완전 무제한 요금제를 사용하고 있거나 또는 요금제를 비싼 걸로 쓰지만 가족결합 할인이나 복지 할인 등으로 요금을 많이 할인을 받고 있다면 괜찮겠지만, 평상시에 내가 이, 삼만 원대, 삼, 사만 원대 요금제를 사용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야, 사십만 원 할인해주면 뭐하냐, 요금제를 사 개월 동안 내가 내던 것보다 한 오만 원씩 더 내야 되는데. 그런데 그렇게 계산을 해도요, 오만 원씩 사 개월 계산하면 이십만 원 수준이잖아요. 그러면 이십만 원 정도는 할인을 받는 거잖아요. 그리고 쿠팡에서 한 십만 원 할인한 것보다 더 저렴하잖아요. 이렇게 자급제가 아니라 통신사, 그 중에서도 공식 대리점에서, 어, 기기 변경으로 공시지원금이 아니라 선택약정 할인, 선택약정 할인은 내가 사용하는 요금에서 이십오 퍼센트까지도 할인을 받을 수 있어요. 거기서 출고가 할인을 사십만 원까지 받는다면, 제가 이 통신일을 하면서 기기 변경 아이폰으로 여태껏 한 번도 보지 못했던 할인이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중에서 내가 아이폰 십오 프로를 좀 사고 싶었다라든지, 또는 폰을 구매하는 게 내 좀 니즈였다라든지, 아이폰 십육이 나오면 한번 고민해볼 만했다라는 분들은 지금 출고가 할인 사십만 원 받고, 뭐 물론 파이브지 프리미엄이라는 요금제가 원래는 십만 구천 원이지만 이십오 퍼센트 할인 받으면 팔만 천 몇백 원 나오고, 거기서 또 온가족 할인, 에스케이 장기 할인 받으면 쭉쭉 내려가거든요. 이렇게 할인을 받기 위해서는 요금제도 물론이거니와, 어, 분실이나 파손보험 최소 사 개월은 유지를 하셔야 되고, V컬러링이라고 해서 저도 진짜 유치하기 싫은데 그 V컬러링도 한 달에 삼천삼백 원씩 나가는 거 삼 개월 쓰셔야 되고, 뭐 다른 조건들은 파이브지 프리미엄 요금제에 들어가 있는 우주패스를 사용해야 된다는 점인데, 우주패스에 대한 비용은 안 나오니까 추가적인 금액은 많이 없겠죠. 여러분들 중에서 아이폰 십오 프로 사십만 원 할인받고 구매하는 거 뽐뿌가 오셨다면 오늘 영상을 보시고 여러분들 집 주변, 직장 주변에 한번 쫙 알아보세요. 폰킴이 말씀드리는 할인이 이렇게 공식 대리점에서는 제공하기가 어려운 수준의 할인이긴 하지만 잘 알아보면 또 저같이 다다익선 많은 판매를 하기 위한 어, 사업자들도 있으니까 그 점을 참고해서 상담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월달 골든타임 기간에 구입하면 좋은 개꿀인 스마트폰 두 번째 소개해드릴게요. 짜잔! 단골 손님이죠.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건 갤럭시 에스 이십사지만 이십사, 이십사 플러스, 이십사 울트라 모두 동일하게 적용되는 할인이 있습니다. 자, 이번 달 에스케이텔레콤에서 기기 변경할 때나 아니면 케이티나 엘지나 뭐 알뜰폰 쓰다가 에스케이로 넘어올 때 공시지원금으로 구매하는 게 그렇게 좋진 않습니다. 영상을 찍는 오월 삼일 기준으로 공시지원금이 한 육만 원 정도가 축소가 됐습니다. 육만 원이 그렇게 크지는 않은데 사실 그 미묘한 금액 차이 때문에 공시지원금을 하기도 하고 선택약정을 할인을 하기도 하니까 공시지원금이 육만 원이 줄었다라는 건 좀 유의미한 할인이라고 좀 볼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번 골든타임 기간에 에스 이십사 시리즈는 모두 선택약정 할인으로 구매하는 걸 권유를 드립니다. 제가 지난달에도 그렇고 오월달 초에도요, 저희 매장에 찾아서 에스 이십사 시리즈를 구입하는 고객님들한테 모두 제공을 했던 할인인데요. 출고가에서 삼십만 원씩 할인을 적용하고 있습니다. 삼십만 원 할인이라고 보면 그렇게 크게 느껴지진 않겠지만 공시지원금 구매가 아닙니다. 육 개월 동안 아주 고가 요금제를 쓰면서 통신요금 이 년 동안 할인 못 받는 그런 방식이 아니라 내가 공기계를 사는 것처럼 구매를 해서 요금 할인 이십오 퍼센트 할인을 받는 걸 얘기해요. 아이폰 십오 프로와 똑같은 방식이고 똑같은 요금제, 똑같은 부가 서비스, 똑같은 유지기간이 있습니다. 이번 달 기준으로 구월 일일까지 파이브지 프리미엄 요금제를 이용하시면 되고요. 원래부터 요금제가 좀 고가인 분들, 가족결합 할인을 많이 받는 분들은 프리미엄 요금제 유지기간이 그렇게 부담되지는 않겠지만, 혹시라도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 일, 이만 원대 쓰는 분들 같은 경우는 뭐 또는 이, 삼만 원대 쓰는 분들은 어 이번 핫딜, 기변 핫딜로 에스 이십사를 사는 건 추천하진 않습니다. 그냥 자급제를 사거나 조금 더 타이밍을 기다려 보시고, 원래부터 한 오, 육만 원대 그 이상의 요금을 사용하는 분들이면 이번 기기 변경 혜택으로 출고가 삼십만 원씩 할인을 받고 구입을 한다면 현재 전국에 있는 모든 공식망 SK텔레콤 공식 대리점에서는 최저가 수준이니까 개꿀 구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갤럭시 에스 이십사의 가격은 백십오만 원, 이십사 플러스는 백삼십오만 원, 에스 이십사 울트라는 백육십구만 원인데요. 마찬가지로 쿠팡 자급제 검색을 하시면 한 십만 원에서 한 십삼만 원 정도 할인이 적용이 돼 있는데, 폰킴의 매장에서 기기 변경으로 구매하면 삼십만 원 할인을 받으니까 자급제 폰보다 저렴하다고 볼 수는 있지만 요금제 유지 기간이 있기 때문에 요금제 차익이 크신 분들은 통신사 폰킴보다는 자급제를 구입하시고, 제가 말씀드린 오만 원대, 육만 원대 이상을 요금제를 사용하신다면 이번 골든타임 기간에 아래 고정 댓글에 있는 폰킴 매장에 예약을 하시고 방문하셔서 이십사 시리즈를 구매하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자, 그럼 이번 골든타임 기간에 구입하면 개꿀인 스마트폰, 가장 제가 첫 번째로 추천해드리는 가장 파격적인 이벤트, 지난달에 사실 대박났던 폰인데요. 이번 달에도 대박을 낼 거예요. 여러분들 중에서 케이티, 엘지유 플러스 알뜰통신사를 쓰는데 요금대가 나는 이만 원대, 삼만 원대 저가 요금제를 사용하고 있고 앞으로도 고가 요금제를 사용할 생각은 전혀 일도 없고, 자급제를 알아보니까 무슨 A 시리즈가 에이 삼십사 뭐 이런 거 기계값이 사십만 원이 넘고 퀀텀포는 자급제도 없고, 그러니 나는 중고폰을 좀 사야겠는데 중고폰 가격도 좀 비싸고, 그리고 그게 언제 고장날지도 모르고, 그리고 나는 에스 이십삼이나 에스 이십사 백만 원씩 하는 것도 어, 진짜 별로고 비싸다라는 분들은 봐봐요. 짜잔! 갤럭시 퀀텀 포입니다. 갤럭시 퀀텀 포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제 끝물이고요. 이천이십삼 년, 이천이십사 년 오월까지 가장 가성비 넘치는 국내 출시 모델을 선정하라고 한다면 저는 주저없이 갤럭시 퀀텀 포를 선정할 것이며, 그동안 제 채널을 통해서 수많은 분들한테도 권유하고 판매도 했었고, 여러 사람들이 구매했을 때 그 만족감은 엄청났고요. 특히 플립 파이브, 플립 포 뭐 이런 거 구매하는 것보다는 갤럭시 퀀텀 포 사는 게 훨씬 더 좋은데, 가격이 얼마냐면요, 현금 구만 구천 원 내시면 됩니다. 물론 현금만 받는 거 아니고 신용카드로 구만 구천 원 결제를 하시면 이 제품은 통신사에 할부나 이런 게 들어가지가 않습니다. 요금제 제가 뭐 여러 번 진행했던 이벤트인데 요금제 뭐 이상 써야 되는 거 없습니다. 최소한 스마트폰 요금제부터만 사용하시면 되기 때문에 최저 요금제는 이삼만 원대에서도 충분히 고를 수가 있고요. 여러분들이 가정의 달을 맞아서 자녀나 부모님들한테 좀 선물하기에는 딱인 폰이에요. 그래서 저는, 어, 올해 오월달 초 골든타임 기간 오월 사일부터 오월 팔일까지 이 갤럭시 퀀텀 포를 구만 구천 원에 판매할 예정인데, 아쉽게도 기기 변경으로는 이 가격이 안 나오기 때문에 기기 변경 문의는, 어, 받을 수가 없습니다. 오로지 에스케이텔레콤으로 통신사 이동을 하는 케이티, 엘지, 알뜰통신 고객님한테만 제공하는 할인이니깐요. 이 구만 구천 원 핫딜 이번에 놓치지 마시고 꼭 구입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제 영상을 보시고 많은 문의가 오고 있습니다. 전화도 문자도 상당히 많이 오고 있는데 가장 많이 물어보시는 게 구매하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되냐고 많이 물어봐요. 근데 그 분들이 다 뭐 제주도, 강원도 이런 분들이 꽤나 많은데 저희는 공식 티월드고 공식 대리점입니다. 그래서 가장 문제될 수 있는 게 명의 도용이고 고객정보 유출이기 때문에 가장 원칙으로 하는 건 본인이 본인 신분증을 갖고 매장에 방문하는 겁니다. 그냥 기계만 살게요, 이거 안 됩니다. 저희는 자급제가 아니기 때문에 휴대폰을 구입할 때는 여러분들의 은행 계좌를 만드는 거랑 똑같다고 생각하시고 신분증 원본을 가지고 저희 매장을 꼭 찾아주셔야 됩니다. 저는 휴대폰 성지가 아닙니다. SK텔레콤 공식 대리점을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공식적인 수준에서 공식적인 할인을 제공할 수 있는 수준에서 항상 말씀을 드리니까 이 부분을 보고 참고를 하시고, 저는 휴대폰 성지 같은 최저가는 아니니까 그래도 에스케이텔레콤의 브랜드, 폰킴의 브랜드 이런 걸 믿고 오신다면 어, 정말 만족한 구매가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오늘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